I'm your father.
베이비!
안녕하세요, 몽구베이비 클리닉의 골프파더 프로포자리 킹!
아워즈골퍼 베이비 송경입니다. <laughs> 피스.
오랜만에 하죠?
자, 이명훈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어요.
네, 한번 읽어주시죠.
읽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몬골프 보며 골린 탈출을 위해 열심히 연습 중인 이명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드라이버 비거리나 방향성, 아이언 비거리를 위한 체중이동, 퍼팅 등 몽골프 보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이언 문제가 좀처럼 해결되지 않아요. 유유. 아이언 7번, 로프트 35도, 기준 비거리는 150에서 155m. 멀리 나가네요. 와, 꿈의 거리인데. 나오니 비거리는 불만이 없는데요. 방향이 미세하게 왼쪽으로 갑니다. 와, 미세하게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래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죠?
네.
네. 출발이 왼쪽으로 시작하고 드로우가 많이 걸리냐 적게 걸리냐에 따라 왼쪽으로 가는 정도가 달라지는데요. 왼쪽으로 가는 건 거의 일관됩니다. 훅이 난다는 거죠.
스타트가 왼쪽이라면 훅이 아니고 pull이죠, pull.
필드에서 이 때문에 세컨 샷 오비가 많이 나네요. 아, 이거 환장하죠. 드라이버는 또 반대로 약간 페이드성으로 가고요. 페이드성. 영상 첨부해드리 진단 부탁드릴게요. 지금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명훈 드림.
네, 감사합니다.
네, 리키가 오셨는데요.
네, 일단 뭐 아이언부터 볼까요?
영상 한번 볼까요? 아이언 정면부터 볼게요.
네. 오, 스윙 스피드가 엄청 빠르시네요.
어우, 엄청 엄청 빠르시구나.
송영이 봤을 때 뭐가 문제예요?
빨라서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봐볼게요.
<laughs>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자, 베이비 입장에서 봤을 때 도대체 뭐가 문제인 것 같습니까?
뭐가 문제죠?
베이비 입장에서 잘 모르겠죠?
네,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옆에 거를 한번 봐볼까요? 오, 빨라요. 빠른다라는 게 확 느껴져요, 처음에. 그리고 이게 카메라 앵글이 약간 밑에서 위로 찍어서 그런데 그래도 약간 좀 업라이트, 번쩍 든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죠?
번쩍 드는, 오, 아, 팔을 좀 많이 드네요.
네, 업라이트 한 거죠. 높다.
높다.
팔이 up in the sky!
<laughs> 몸이 살짝 뒤로 가는.
Reverse pivot 뒤집어 까진다는 느낌도 좀 들죠?
아하.
네, 그럼 드라이버를 한번 봐볼까요?
네, 정면.
제가 봤을 때는 볼이 왼쪽으로 출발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요?
왜냐면은 우선은 옆면부터 볼게요. 옆면 플레인.
기저귀가 어디 숨어 있는 건가요, 지금?
엄청 숨어 있어요. 엄청 숨어.
아, 숨어 있다고요?
네네네.
어디, 어디, 어디?
잘 보시면은 우선은 테이크 백 보면은 좀 업라이트를 많이 가죠.
네.
업라이트. 그러니까 좀 높게 가죠. 보면은 오, 높죠?
네. 야, 그래서 비거리가 많이 나오시는 것 같다.
그것도 있지만 요거 때문에 아이언이 왼쪽으로 출발하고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출발하는 영향이 있죠?
네네. 아, 이것 때문에?
네, 당연히 이거 여기 기적이에요. 이게 여기 기적입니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백스윙이 높은 게. 그리고 정면을 보시게 되면은 잘 보시면은 좀 팔이 먼저 간다는 느낌이 많이 들죠?
어?
번쩍! 그쵸?
아, 몸이 막 쫓아가는 느낌인데, 그죠?
팔이, 그쵸? 네, 팔 따라 몸이 쫓아가는 이 문제는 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정말요?
바로 레슨 갈까요?
아, 가죠!
네, 알겠습니다.
이야.
이명훈님 스윙을 잘 보면요, 제가 우선은 따라 해볼게요.
네.
우선은 뭐 어드레스나 기본 셋업 뭐 이런 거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네.
기저귀가 몇 군데 이렇게 막 이렇게 숨어져 있어요.
아하.
요번에 약간 고수의 느낌이 납니다.
몇 군데 숨어 있다고?
네, 막 몇 군데 이렇게 막 숨어 있어요.
아하. 어디 어디 숨어 있어요, 기저귀가? 그럼 벗겨야 되니까. 네.
우선은 저희가 항상 얘기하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그 테이크 백.
와, 진짜 테이크 백이 확률적으로 가장 높나 보네요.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의 문제점을 딱 봤을 때 뭐가 문제냐?
네.
첫 번째는 보통 셋업입니다. 그립 포함해서 모든 셋업.
와, 그럼 이명훈 님도 지금 셋업이랑 그립 뭐 이런 게 다 문제인 거예요?
네.
테이크백이랑?
그렇죠. 그립이나 뭐 셋업 크게 문제될 거 없는데 이제 테이크백이 문제인 거예요.
테이크백?
네.
와.
우선은 제가 업라이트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 백스윙이 조금 빠른 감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팔로만 간다는. 팔이 가고 몸이 나중에 따라간다는 느낌이 좀 많이 받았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고 계시고요.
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잘 보세요. 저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체는 굉장히 신비로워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제가 송영을 빠르게 때릴 거예요.
네.
그러면은 팔로 이렇게 때리는 것과 몸으로 빨리 때리면 몸으로 빨리 안 때려지잖아요.
네. 아, 그쵸. 느리죠?
근데 팔로만 때리면 와요. 절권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뭔지 아시죠?
<laughs> 네.
이렇게 막 때릴 수 있는데 골프공도 마찬가지.
네.
골프도 결국 때리는 거잖아. 얘를 죽은 애를 살려서 보내야 되잖아요.
아, 그치. 살리는 거.
근데 얘를 빨리 때리려고 해보면은 팔로만 하면 굉장히 빨리 칠 수 있어요.
오, 표현 좋네요.
팔로만. 근데 몸으로 빨리 치려고 그러면 빨리 칠 수가 없어요.
네.
큰 근육은 빨리 갈 수가 없잖아요.
네네.
작은 근육 이거 빨리 할 수 있잖아요.
아, 빠르네, 빠르네, 빠르네.
큰 근육을
아, 느리네, 느리네, 느리네.
마찬가지예요.
<laughs> 그러면 이분은 지금 팔이 빠르고 몸은 느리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 팔이 먼저 가기 때문에, 팔만 가기 때문에 빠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스윙이 업라이트해지는 거고, 업라이트 해지고 몸이 늦게 따라가기 때문에 몸이 뒤집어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뒤집어지면은 얘를 다시 몸이 뒤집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그쵸.
이때 스윙이 out in으로 내려오고요. out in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헤드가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겠죠.
아, 왼쪽으로 가죠. 아, 그 모든 원인이 백이네요.
요 테이크 백, 요 테이크 백에 큰 기저귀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야, 숨어 있었네요. 이 기저귀 떼드리겠습니다.
네, 기저귀를 이렇게 빡 떼드릴게요.
와.
우선은 테이크 백부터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해야 되냐?
네. 네.
우선은 느낌부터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를 잡게 되면은 여기 삼각형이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요 삼각형이.
아, 저희 한번 보셔야 되겠군요.
네, 이 삼각형을 테이크 백까지 그대로 유지시켜준다는 생각을 하세요.
네.
그렇게 되게 되면요, 헤드를 빨리 빼면은 이 삼각형이 구부러지고 좀 느긋하게 최대한 낮고 길게 가게 되면은 삼각형이 유지가 됩니다.
아, 그럼 아, 몸이랑 같이 돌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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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각형 유지한다는 게 몸이랑 같이 돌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아,
그리고 여러 가지 느낌이 있는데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 이명호님은 그 두 가지만 일단 하라는 거죠.
네, 우선은 정석적인 건 이 삼각형이 백스윙 갔을 때도 이렇게 딱 이 삼각형이 나와야 됩니다. 팔만 가서 하면은 여기 가잖아요. 옆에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백, 테이크 백하고 돌았을 때 정면.
아, 이렇게?
이 느낌인데 이거 어떤 느낌을 하셔야 되냐? 우선은 왼손만 해볼게요. 왼손에 여기 사람이 있다고 쳐요. 오랜만에 만났어요. 악수를 해보세요.
<laughs>
이 느낌입니다.
이 느낌.
이 느낌이 들어요.
아,
그렇게 되면 제가 팔로만 가면은 여기까지 도달을 못해요. 근데 몸이랑 왼쪽 어깨 쭉 같이 가면은 도달을 할 수 있죠.
악수되죠.
이 상태에서 테이크 백을 하게 되면은 완벽한 테이크 백 되죠.
어우, 유지되네. 삼각형이 딱 나오네요.
유지되죠? 네, 유지되죠.
아,
근데 이명호님 팔로만 가니까 악수를 저기다 하는 거죠.
난 여기 있는데.
네, 여기 있는데. 이런 느낌. 이러면 굉장히 뻑뻑해요. 쏭룡이 한번 이 느낌 해보세요. 같은 베이비 입장에서 어떤 느낌이면 여기서 한 발 떨어진 거. 그러니까 벽 있죠? 오른손.
벽이 벽이라고 치면 한 발 떨어뜨려서 어디에서 잡고 벽을 이렇게, 이 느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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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와보세요. 많이 온 느낌이죠. 손 잡아보세요. 쫙 많이 온 느낌이죠.
네.
이 느낌을 그대로 빼보세요. 다시.
다시 빼보라고요?
여기까지. 빨리 갈 수가 없죠. 빨리 해보세요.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아, 이 느낌 계속 거울 보면서 연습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손 가려야 되죠?
네. 그것도 그건데 일단은 어깨가 같이 돌아요. 왼쪽 어깨가 쑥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아, 죽들어가.
네.
아, 같이 이렇게.
네.
아, 이 느낌이네요.
네, 이 느낌이죠.
그죠? 제가 안 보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 느낌.
네, 네. 요 느낌인 거죠. 그러면은 업라이트 해줄 수가 없어요.
악수하는 느낌.
네. 요 느낌이고, 그 다음에 공을 칠 때 어떤 느낌이냐?
네.
뒤에 공을 두셔도 되는데 공을 두게 되면 밀면은 공이 굴러 떨어지니까 수건이나 수건이 없을 경우에는 골프 장갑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명훈님 만약 공을 치시면은 공 뒤에다 뭐 땀수건이나 장갑도 두셔도 돼요.
수건을 놔요?
장갑. 이렇게 바로 딱 붙여주는 거예요. 클럽이 하나 들어갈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 얘를 밀 건데 얘를 이렇게 쭉 밀고 가는 거죠.
아.
급하게 가게 되면은 얘를 밀 수가 없어요. 급하게 가면은 이렇게 밀려지네요.
<laughs> 아, 잘 밀어지는데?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저는 네네 네네 한 뼘 한 뼘 한 뼘.
제가? 한 뼘쯤에 놔두면 되죠? 한 뼘 놔두고 급하게 가볼까요?
네. 잘 안 맞잖아요. 멀리 안 가잖아요.
아, 이걸 최대한 멀리.
최대한 네, 얘를 최대한 멀리 보내보세요. 그렇죠. 길게 빼면.
아, 이렇게 길게.
예. 자,
아, 이런, 이거 느낌 좋네요.
천천히 백스윙을 갈 수밖에 없어요. 몸이랑 같이 돌 수밖에 없죠. 예.
아, 천천히 가서. 아, 빨리 도니까 진짜 안 되네.
그렇죠.
천천히 쭉 밀어서.
네, 천천히 쭉 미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치 이명호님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막 번쩍 막 번개불 콩 구워 먹듯이 그렇게 치고 있어요, 우리 이명훈 베이비님. 그게 아니고,
그 저한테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네,
예전에 제가 스윙이 되게 빨랐거든요.
네,
근데 다 경험했거든요.
네, 다 경험했죠.
저한테 항상 백만장자가 된 느낌으로 스윙해라.
그쵸?
최대한 여유 있게.
백만장자가 된 느낌.
되게 여유 있게 스윙해라 그랬거든요.
네, 그쵸.
이런 느낌으로 지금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명함 줄 때 이제 앞으로 이렇게 주세요.
네.
아, 명함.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백만장자는 연습하고 있을 때 안 돌아쓰거든요. 여유가 있으니까.
아, 여유 있죠.
네, 다 이렇게. 아, 진짜 사회생활 때 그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저희 때문에 하시던 일이 또 안 될 수도 있겠.
<laughs> 아, 그렇죠. 네.
몽구만의 조크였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뻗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손에 벽이라고 칠게요. 벽.
제가 벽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 발 떨어져서 어디를 잡을 거예요.
네. 네.
손으로 벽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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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뒤돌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이렇게 제가 벽이에요.
벽이면 한 발 떨어져서 어디를 잡고 탁.
네, 어디를 잡.
<laughs> 탁.
<laughs> 그렇죠.
탁.
예, 예, 예.
어깨가 돌게 되는구나.
공 봐야죠.
아, 공을 보고 이렇게
네. 네, 터치. 빨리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빨리 가려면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아, 빨리 가려면 이렇게 되네.
그렇게 되면 봐보세요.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몸이 뒤집어 까지잖아요.
<laughs> 네.
네.
아, 이거 좋네요.
네, 이런 느낌.
이거 집에서, 제가 항상 이제 집에서 하는 드릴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고쳐지겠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성령 많이 해야죠.
아, 제가 최근에 진짜로, 아, 집에서 하는 드릴이 정말 좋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거든요.
네.
정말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랑 그다음에 이거 미는 거. 그러니까 백스윙을 어쨌든 최대한 천천히 몸이 한 통으로 된다.
미는 거?
쫙 여기서 힘을 써야 되는데 여기서 힘을 다 써보니까 다 분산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명훈 님이 그래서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는 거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근에 한번 찍은 게 있어요.
아.
베이비클리닉 올라오시는 분 있죠.
네네네.
여성분. 그분은 아이언은 왼쪽 가는데 우드는 왼쪽으로 안 간다고.
아, 네. 네네네.
그 같은 원리입니다. 아이언 같은 경우는 out in 궤도로 지금 내려오고 계시거든요. out in 궤도로 내려오면은 페이스가 굉장히 닫혀요. 닫히게 되면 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냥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명훈 님이 여기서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릴리즈가 잘 되면은 더 왼쪽으로 좀 왼쪽으로 더 가는 거고, 릴리즈가 안 되면 그냥 왼쪽으로 똑바로 가는 거고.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티에 올렸기 때문에 out in 궤도로 내려와도 공이 이렇게 깎이죠. 오히려 out in이면 슬라이스가 나겠죠.
아. 아, 슬라이스 나는구나.
페이드성. 그렇기 때문에 네, 아이언은 왼쪽으로 가고 드라이버는 페이드성으로 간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클럽 특성상 그러기 때문에 스윙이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거구나. 아, 스윙.
어쨌든 팩트는 out in 궤도고 그 out in 궤도가 나오는 것은 이 테이크 백 문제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면 정말 그 기적이 뗄 수 있죠.
아.
그 기저귀 뗄 수 있습니다.
떼시죠. 아, 그래서 진짜로 테이크 백, 테이크 백 중요하다고 맨날 이렇게 강조하는 게 정말 거의 다 그게 문제예요.
네. 근데 거기다 그게 문제. 그게 그러니까 골프 어쨌든 시작이잖아요.
아.
첫 스타트가 꼬이면은 길을 이미 열로 들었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올 거예요? 돌아온다 한들 뭘 많이 해야 되잖아요. 스윙은 되게 짧은데.
그리고 습관을 바꾸려면 뭐든지 다리 떠는 거든 뭐든 한 2주 정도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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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주를 매일 반복적으로 하셔야 되죠.
매일 반복적으로 벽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네, 벽치기, 그 다음에 천천히, 그 다음에 뭐 어쨌든 백스윙 몸이랑 같이 가야 돼요.
예? 벽치기 딱.
손, 몸 같이. 몸에 의해서 백스윙이 간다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볼게요.
네, last one.
예, 이렇게 하고 가는 거랑, 예.
그건 코킹을 먼저 하는 거잖아요. 그건 이제 송영한테 해당되는 경우.
저는 이제 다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코킹 먼저 하고 가라.
네, 송영은 이명훈님 반대로 백스윙 보세요. 이렇게 갔어요, 백스윙이. 다 빠지면서.
그렇죠. 전 좀 빠졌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코킹부터 하라는 거고, 이명훈님 같은 경우는 쭉 빼서 헤드 가리개.
네. 네.
이거 진짜 넘어가게 되네. 그죠?
네. 네.
이렇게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잘못하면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명훈님 반대로 욜로 가시던 분이기 때문에 똑바로 빼면 바로 앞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아, 반대로?
네네. 송영은 이렇게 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길게 가면 이렇게 뒤로 빠지고, 이명훈님은 이렇게 바깥으로 빠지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길게 빼면 똑바로 빠지고.
원래. 습관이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어깨 너머로 골프를 배우면 안 됩니까? 남의 레슨할 때 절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아, 정말 저랑도 이렇게 다른데.
그래서 송영 지금 좋다고 생각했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집에 갔으면 계속 이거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제 딴 사람들한테 이렇게 알려줄 뻔했네요.
본인도 그렇게 하고, 그럼 망가지고, 그럼 또 저보고 와서 책임지라 하고,
네. 다 망가지는 거네요. 저 우리 집 대장님한테 야, 이렇게 빼야지 이랬으면 좀 큰일 나는 거였네요.
그 뒤통수 그냥 아는 거죠.
아, 이거 레슨은 전문가가 귀동냥 하지 말고. 네.
네, 귀동냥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명훈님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네네.
테이크 백, 골프채가 공을 떠나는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아하.
뭔지 아시겠죠?
항상 테이크 백. 우리 몽구 패밀리 분들 항상 테이크 백, 쩌니케이 프로님이 항상 강조하니까 꼭 그거 중요시해 해가지고 연습 많이 하세요.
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꼭!
이명훈님, 그 테이크 백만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연습해보시고, 실컷 쳐보시고, 그 다음에 저희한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피드백을 주시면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골파더 프로골퍼 K!
베이비! 송영이었습니다. <laughs> 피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해요. 마구마구 뺨!
Yo, peace! 범.
<laughs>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 구독해야죠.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좋아요.